얼마 전 국내 커뮤니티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죠. 새롭고 세련된 농기구 호미? 국내에선 농촌에서 일할 때, 갯벌에서 바지락 캘 때 편리하게 사용하는 이 호미가 세련된 농기구라며 외국에서 소개되고 있네요. 후기를 보면 정원 가꿀 때 쓰기 편리하다, 날을 바짝 세워 잡초 제거하기도 용이하다 등의 아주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전자제품, 화장품도 아닌 전통 농기구가 외국에서 호평을 받고 있다니 굉장히 신기한데요. 찾아보니 호미를 팔고 있는 쇼핑몰에서 호미보다 훨씬 잘 팔리고 있는 한국 제품들이 여러 개 더 있었습니다. 과연 외국 쇼핑몰에서 인기 있는 Made in Korea는 무엇이 있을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한국인이 발명하고 한국에서만 주로 사용하지만 이름에 이탈리아가 들어가 있는 이 제품, 이태리타올. 1967년 부산의 한 섬유회사에서 최초로 개발한 이태리타올은 전국으로 빠르게 퍼져나가며 한국인들의 피부에서 묵은 때를 벗겨냈습니다. 각질은 자연스럽게 벗겨지는데 굳이 그걸 자극해서 좋을 게 없다와 과하게 밀지만 않으면 상관없다 등 때미는 행위 자체에 대한 논란이 있어왔지만 이태리 타월의 성능에 대한 논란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때밀이를 난생 처음 해보는 사람도 이태리 타월만 있으면 몸에서 국수가락을 쉽게 뽑아낼 수 있죠. 그런데 이 이태리 타월이 국내뿐 아니라 외국에서도 굉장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외국에선 이태리 타월이 아닌 각질 제거 장갑, 각질 제거 수건 등으로 불리며 4장에 4,000원 정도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팔리고 있죠. 이름은 다르지만 누가 봐도 한국의 이태리 타월. 제품 설명을 보니 부드럽게 문질러서 각질과 블랙헤드를 제거하고 모공을 깨끗이 할 수 있다라고 써있네요. 이태리 타월을 쓰고 난 사람들의 후기도 많이 있었는데요.
이 이태리 타올로 때를 밀었더니 때가 엄청 나와서 놀라고 소름 끼칠 정도입니다.
타월로 때를 밀고 나니 살이 한층 부드러워졌어요. 제가 써본 각질 제거 제품 중에선 최고예요.
라는 등의 호평이 가득했죠.
유일한 지적은 너무 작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을 위한 제품이다 보니 외국인들, 특히 손이 큰 서양인들에겐 너무 작아서 대부분 이렇게 손가락에만 끼워 사용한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재미있는 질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저기 이거 그 아랫부분 거기 있잖아요. 그곳에 사용해도 되나요?
아, 네. 그럼요. 근데 추천하진 않아요. 많이 쓰라리실 거예요. 다음 제품은 주방에서 많이 볼 수 있고 평범한 가정집, 심지어 자취생 집에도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이것, 바로 락앤락입니다. 락앤락은 밀폐용기 브랜드의 이름인데요. 포크레인이나 호치키스처럼 상표가 제품명처럼 불리고 있죠. 락앤락 밀폐용기는 한국보다 중국에서 더 많이 팔리고 있으며 요즘엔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아시아와 북미의 국가에도 많은 양이 수출되고 있죠. 미국 쇼핑몰 아마존에서 팔리고 있는 락앤락 계란통을 보면 500개 이상의 리뷰와 4.6점이라는 5점 만점에 가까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른 제품을 쓰다가 깨뜨려서 이걸 새로 구매했는데 이건 떨어뜨려도 깨지질 않네요.
락앤락 제품이 이미 많이 있는데 너무 좋아서 또 사게 됐어요. 이 제품 덕분에 음식이 셀 일도 계란이 깨질 일도 없어졌어요.
이런 락앤락의 성능에 감탄하는 후기가 대부분이죠. 세계의 주방을 국내 기업 락앤락이 책임지고 있었네요. 다음 제품은 인스턴트 커피. 6.25 전쟁 당시 미군들을 통해 들어온 인스턴트 커피는 국내 전역으로 빠르게 퍼져나갔고 한국인들의 입맛에 맞게 설탕과 프림 등을 더하여 감칠맛 나게 변했습니다. 인스턴트 커피는 길거리 자판기, 회사, 식당 등에서 주로 소비되며 한국인의 연평균 커피 소비량을 1인당 370잔 이상으로 만드는데 큰 공을 세웠죠. 이렇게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는 인스턴트 커피는 이제 러시아, 중국, 그리스 등으로 연간 1억 달러 이상 수출되고 있습니다. 미국 쇼핑몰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는 한국 인스턴트 커피의 후기를 보면
스타벅스 커피보다 맛있어요. 저렴하면서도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 좋네요.
한국에서 처음 마시고 이 맛에 중독돼서 하루에도 몇 잔씩 마시고 있습니다. 이제 이 커피가 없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한국 인스턴트 커피의 중독성은 나라를 가리지 않나 봅니다.
마지막 제품은 한국의 마스크팩. 요즘 한국 화장품은 전 세계적으로 그 훌륭한 가성비로 인해 인기가 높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마스크팩이 대박을 치고 있는데요. 단돈 10달러에 16종의 마스크팩을 판매하고 있는 이 게시물엔 후기가 무려 2,000개가 넘게 달려있고 별점도 4.5점이나 됩니다. 화장품답게 리얼한 후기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제가 벌써 3개월째 한국 마스크팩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용한 뒤로 확실히 피부가 밝아지고 여드름도 없어졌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사용하고 있습니다. 강추해요.
얼굴에 올릴 때 그 차가운 느낌이 너무 좋네요. 완전 상쾌해요.
친구랑 여행 가서 같이 했는데 우리 모습이 너무 바보 같으면서도 웃기더라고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확실히 피부가 좋아진 게 느껴졌어요. 진짜 대박이에요.
혹시 외국 친구가 있다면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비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마스크팩을 선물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외국 쇼핑몰에서 잘나가는 Made in Korea였습니다.